안녕하세요. H&K 총에 대해서 상당히 얘기 많이 들어봤지만 사실상 한 번도 사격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제 아우 데니어가 H&K 416 22구경을 저한테 빌려주고 리뷰를 하라고 했습니다. Thank you, Daniel. 네, 원래 이 피스톨은 앞에와 뒤에 flip-up open sight 있었죠. 하지만 이유가 뭐가 됐던 간에 이 뒤에 게 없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scope를 하나 달았죠. 이 scope는 사실 제 계모 공기총에 따른 scope인데 제가 안 쓰는 걸 제가 부착했고요. 22구경에는 문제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격장 가봐야지 알겠죠? 어쨌든 간에 빨리 리뷰를 하고 사격장 가봅시다. 제 첫 인상은 이 권총은 상당히 고품질 총입니다. 보면 플라스틱이 하나도 없어요. 다 알루미늄이고요. 또 이 무게도 보면 느낌이 너무 무겁지 않으면서 너무 가볍지도 않고 뭐 장난감 같이 가벼운 게 아니죠. 또 실제 제가 본 arm brace 중에서 이것이 가장 좋은 arm brace입니다. 제일 먼저 가격을 말한다고 하면 이 피스톨은 469불이죠. 그럼 한 50만원 합니다. 이 arm brace는 추가로 175불 줬다고 하고요. 총 575불 들었다고 합니다. 한 62만원 정도 되죠. 이 총에서 플라스틱은 딱 하나입니다. 이 open sight죠. 이 flip open sight인데 이것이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어떤 충격에 의해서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Arm brace 없이 총의 무게는 4.5파운드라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arm brace 부착한 상태에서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Okay, this is weight with arm brace and the scope. 5파운드하고 12온스죠. 무게 상당히 괜찮아요. 한번 그램수로 본다고 하면은 2609g입니다. 네, 이 Picatinny rail은 앞에서 뒤에까지 쭉 다 있고요. 또 이 M-LOK 액세서리 rail이 있죠. 해서 원하는 거 다 부착할 수 있습니다. 이 dust shield도 같이 따라왔죠. 실제 이것이 기능이 됩니다. 또 이 forward assist도 실제 움직여요. 하지만 이 액션과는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magazine release도 AR하고 똑같은 위치에 있고요. 이 안전장치도 AR하고 똑같죠. 하지만 여기서 AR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기능이 없는 것은 바로 이 action release 버튼이죠. 이것은 그냥 폼으로 있는 거죠. 실제 움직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액션이 AR하고 다르기 때문에 이것은 좀 이해는 돼요. 근데 이 magazine을 보면 진짜 223 magazine하고 똑같이 생겼죠. 하지만 22구경 loading하기 위해서는 요 어시스트 손잡이가 있어서 이걸 당기면서 넣을 수 있죠. 해서 20발 넣는 것은 전혀 문제없이 넣을 수 있고요. 네, 놀지 않죠? 네, 또 잘 나오죠. Charging handle도 AR하고 똑같이 되죠. 하지만 이 총이 총알 없이 dry fire를 해도 안전한 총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딱딱한 종이를 사이에 끼고 안전하게 사격해 보겠습니다. 네, 비어있죠? 방아쇠 한번 볼까요? Wow, 아주 무거워요. 네, 방아쇠는 이 Preacher가 좀 짧고 깔끔한 반면에 22구경층 상당히 무거워요. 제가 보기에 한 8파운드 정도 될 것 같아요. 게이지를 확인해 볼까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7파운드하고 16온스죠. 네, 정말 거의 8파운드네요. 한번 킬로그램을 보면은 3.60kg입니다. 네, 한번 분해하는 걸 볼까요? AR 같이 분해가 되지만 이 안에 bolt assembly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이것을 뺄 수는 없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이 안에 이것은 플라스틱입니다. 해서 이것을 분해한 상태에서 이 해머를 들여 꺾고 방아쇠 당기면 큰일 나죠. 이거 그냥 깨져버립니다. 해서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AR 같이 쉽게 이 assembly 뒤로 빠지지 않지. 얘네 보면 큰 나사가 딱 잡고 있어요. 하지만 이 나사를 빼거나 하고 싶은 마음 전혀 없고요. 그냥 이대로 유지하겠습니다. 네, 솔직히 말씀하면 이 AR처럼 분해는 되지만 이것을 분해할 이유는 없어요. 왜냐면 이 assembly를 빼지 않을 거기 때문에 그냥 분해하지 않고 일반 22구경 소총처럼 chamber를 오픈시키고 총을 닦으면 되죠. 제가 사격한 총알은 이 Federal Target Grade 총알과 이 SK standard 총알이죠. High Velocity가 아닙니다. 이 High Velocity는 그때 보신 것처럼 워낙 정확하기 때문에 제가 좀 아끼고 있고요. 이 standard 총알은 어떤 22구경 총에서는 약간 기능에 문제가 있었죠. 하지만 이 H&K가 얼마나 기능이 좋은지 이걸로도 한번 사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둘 중에 잘 맞는 걸로 50야드 아니면 그 이상도 사격해 보겠습니다. 네, 사격장을 가볼까요? 네, 오늘이 사격장 officer로서 첫날이죠. 조금 긴장되기도 하고 마음 다짐이 좀 다르네요. 첫날을 잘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오늘 아침 내내 비가 왔어가지고 어쩌면 사격장이 문이 닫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또 오늘 또 이따가 비가 더 온다고 하는데 저희 첫날이니까 그래도 지키기로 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아, 예상대로 아침에 아무도 안 나왔죠? 문도 잠궈놨고 오늘도 역시 저 혼자 재밌게 사격하게 생겼습니다. 그전 같으면 이렇게 와서 사격장에 잠겨 있으면은 마음도 무너지고 시간 낭비했구나 하고 속이 상했는데 이제는 officer로서 열쇠가 있으니까 아무도 없으면은 아이고 감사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여러분들이 놀러 오신다고 하면 당연히 그것도 반갑죠. 네, 오늘 처음으로 제가 직접 다 오픈했고요. 여기 지금 오픈 사인도 지금 돌려놨죠. 여기 사무실도 문을 열어놨습니다. 사무실을 보면은 그 불이 꺼져 있죠? 불 켜고 이 표적도 옛날에 팔았죠. 타겟도 한 장당 25센트씩 팔았는데 가격 상당히 저렴해요. 여기 보면 earmuff, 청각 보호대도 팔죠. 요 하나에 25센트죠. 그러면 뭐 한 280원? 아주 아주 상당히 가격이 저렴해요. 어떤 사격장들은 다른 데보다 비싸게 파는데 실제 여기는 안 그렇습니다. 또 제가 그전에는 항상 제일 끝에 가서 제가 사격을 했죠. 왜냐면 비디오도 찍고 해야 되다 보니까 좀 조용한 데로 갔는데 이 officer로서는 제가 앉을 수 있는 자리가 바로 여기입니다. 요것이 바로 range officer의 사격 자리죠. 그래서 여기서 사격하게 돼 있고요. 자, 이제 아름다운 아내가 싸준 점심 먹고 사격 시작해 볼까요? 네, officer 벤치에 총 다 준비해놨죠? 네, HK22 지금 처음 써보는 겁니다. 한 가지 문제는 이것은 일반 AR 같지가 않기 때문에 bolt assembly를 제거하고 우리가 bolt 세팅이 안 되죠. 그래서 그 전에 이 scope는 제가 공기총에서 0점을 맞췄었기 때문에 아직도 괜찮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마도 종이에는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제가 교정해 나가겠습니다. 네, 한시 방향에 맞는데 정 가운데 가까이 맞았어요. 방아쇠는 상당히 무거워요. 하지만 깔끔해요. 오! 네, 정 가운데. 네, 같이 한번 볼까요? 네, 괜찮죠? 이제는 새로운 타겟 두 개 올려놓고 총알 두 가지 한번 사격해 보겠습니다. 첫 다섯 발은 SK standard 총알 쏠 거고요. 그 다음 다섯 발은 이 Federal 쏘겠습니다. 처음에 약간 낮게 맞다가 다시 정 가운데까지 올라갔어요. 네, 이젠 Federal 총알로 오른쪽 거 쏴보겠습니다. 이 SK 총알이 더 잘 맞네요. 근데 50야드 한번 나가보죠. 25야드죠? 20 한 3m 됩니다. 이것이 SK 총알이죠. 보면 처음에 여기 맞고 두 발째, 세 발째 다 맞았어요. 그래서 이게 올라가기 시작했기 때문에 좀 헷갈리는데 어쨌든 50야드 한번 나가볼 거고요. 이것이 Federal인데 비교했을 때 Federal보다는 훨씬 더 이것이 더 정확성이 좋죠. 네, 이제 10발 연속 발사할 거고요. 또 실제 제가 officer니까 총을 rest에 올려놓고 안전하게만 사격할 수 있으면 저는 허락하겠습니다. 그래서 허락을 받고 사격합니다. 야! 네, 이제 50야드에서 이 SK 총알만 5발 쏘보겠습니다.
그룹은 괜찮아요. 근데 두 발은 6시 방향에 맞았고요. 세 발이 12시 방향에 맞았어요. 그래서 다섯 발 더 쏴보겠습니다. 네, 꽤 잘 맞아요. 네, 50야드입니다. 생각보다 잘 맞아요. 네, 이게 10발 쏜 거죠? 네, 이젠 좀 자신감이 생겼으니까 120야드, 한 110m 정도에서 clay pigeon 3개를 넣고 10발에서 한번 다 쏴보겠습니다. 아, 15발 합시다. 네, 8번 위에 clay pigeon 3개 했고요. 왼쪽부터 쏘겠습니다.
Got it. Got it. Got it.
Alright, that was less than 15. 만약에 이 scope이 이 십자선이 몇 개 있는 거였다면 절대 문제 없었을 겁니다. 네, 한 어느 정도 오조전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약간 혼란스러웠는데 대각 위치 안 후로는 상당히 잘 맞았죠? 아주 좋아요. 네, 25야드죠? 한 23m 되고요. 재미 좀 볼까요? 백발백중 아주 빨리 쐈죠? 네, 사격장에서 이 총을 쏘면서 상당히 놀랐어요. 기능에 한 번도 문제가 없었고요. 이 SK 총은 약간 좀 걱정을 했는데 전혀 문제 없었죠. 또 이 총의 느낌은 상당히 좋아요. 무슨 장난감 같은 느낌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확성도 상당히 좋았죠. 이 scope도 전혀 문제가 없었죠. 해서 이 scope 또 뺀다는 것도 좀 그래서 이 scope는 데니얼한테 선물로 주겠습니다. 데니얼, scope 축하해. 하지만 정말 축하해야 될 것은 이 scope보다는 이 총입니다. 이 총은 정말 탐나죠? 네, 기억하세요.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것도 있어야 됩니다. See you later.